이게 뭐지? 꿈인가? 아니면 내가 미쳐가는 건가? 그것도 아니면 설마 이게 현실인가?
박준성.
아이씨, 놀래라.
이렇게 부르면 되는 건가?
아, 놀래라. 내 정면에서 갑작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와 나는 그 어둠 속을 쳐다보았다. 붉은 빛과 함께 그는 모습을 드러냈다. 그는 분명 내 앞에 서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가 거기 있다는 것 자체를 논리적으로 이해할 수 없었다. 누구십니까?
맙소사. 자네의 첫 질문이 그건가?
기이한 그 존재가 물었다. 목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쥐어 짜내지는 느낌이 들 정도였다. 젠장, 내가 어떻게 정신을 유지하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그래요. 도대체 당신 누굽니까? 간신히 용기를 짜내 물어본다. 착각일까? 그 존재가 비웃는 듯한 기분이 든다.
너의 언어로 표현하자면 그래, 입회자라고 부르게.
입회자? 어떤 것을 입회한다는 겁니까?
신심 행사를 입회하고 있네.
행사?
자세히 알 필요는 없네. 그저 자네를 위해 준비된 행사라고 보면 돼.
어? 입회자는 그렇게 말하며 또다시 비웃는 듯한 느낌을 풍겨왔다. 위험하다. 이자와 대화를 하면 할수록 느껴진다. 나는 지금 대화하면 안 되는 존재와 대화를 하고 있다. 저를 위한 행사라니, 그게 무슨 뜻입니까?
간단한 룰이네. 이 마을은 악마 부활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마을이고 자네는 그것을 위해 선택된 소중한 존재지. 그런 자네를 위해 5명의 암컷들을 준비했네. 아마 이미 만나봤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땠나? 마음에 드는 자가 있던가?
입회자의 조롱 섞인 목소리와 함께 이 여자들 모두 순간적으로 몇 명의 얼굴이 스쳐 지나간다. 오늘 아침에 우연히 만났던 여성들. 설마 그 사람들을 말하는 건가?
그 암컷들과 즐거운 한때를 보내고 마음에 드는 자를 선택하면 되네. 수컷으로서 나쁜 일은 아니지 않은가?
그게 무슨...
입회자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조소가 섞여 나온다. 그는 분명 날 비웃고 있다.
그런데 한 가지는 명심하게, 그중 한 명의 불청객을 제외하면 그 암컷들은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인간이 아니다? 아까부터 도대체 무슨 소리를... 처절할 정도로 말을 더듬거리는 나에게 입회자는 고개를 설레설레 젓더니 천천히 다가온다.
직접 보도록 하게.
입회자가 내 머릿속에 손을 넣는다. 그리고 나는 어느덧 문 앞에 서 있었다. 나는 그것이 현실이 아님을 알고 있었다. 이건 그냥 그자가 나에게 보여주는 환상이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 문의 존재를 두려워하고 있었다. 문이 열렸다. 그리고 나는 어째서인지 그 문을 향해 발을 디뎠다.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직감하면서도 내 발은 멈추지 않았다. 나도 모르게 탄식을 뱉고 만다. 나는 지옥 한가운데 서 있었다. 어째서 이곳이 지옥임을 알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곳은 분명 지옥의 한가운데였다. 순간 머릿속으로 수많은 지식이 흘러들어왔다. 내가 결코 알 수 없는 생전 처음 듣는 지식들이. 죽음, 축제, 행사, 안개. 7개의 대죄를 지배하는 7마리의 악마, 그리고 탐욕의 악마의 죽음. 5명의 여자들이 마을로 들어서고 사실 그들은 탐욕의 자리를 차지하려는 마음을. 그만! 머리가 아프다. 나는 머리를 감싸진 채 눈을 감아버렸다. 그러나 마치 뇌를 기어다니는 벌레처럼 그 이미지들은 내 머리에 각인된 듯 떠올라 사라지질 않고 그 불쾌한 기분은 이내 끔찍한 두통으로 이어진. 뇌가 타버릴 것 같다. 갑자기 쏟아지는 지식들을 내가 받아들이지 못하자 이젠 눈이 뜨거워지며 온갖 추악하고 역겨운 영상들을 강제적으로 재생하기 시작한다. 분노, 공포, 색욕, 현혹, 교만, 슬픔, 식탐, 벌레, 나태, 역병, 질투, 복수, 그리고 이 세상을 집어삼킬 듯한 거대한 탐욕!
느껴보지 못한 역겨운 감각이 목구멍 언저리에서부터 꿈을 떼며 올라온다. 나는 참지 못하고 구토를 시작했다. 담요에서 뛰쳐나가다 한 번, 그대로 엎어져 바닥을 기다가 두 번, 몸을 일으키며 또 한 번, 텅 빈 듯한 허공을 휘젓다가 다시 한 번. 이러다가 내장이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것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구토를 한 뒤 나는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다.
내 너희들이 행한 대로 즐길 것이다. 너희는 돌이켜 후회하고 모든 희망에서 떠날지어다. 이상 그분의 전언이네. 부디 즐겁게 즐겨주기를 바라지.
입회자의 목소리가 흐릿한 의식 속에서 지나칠 정도로 또렷하게 들린다. 그리고 그것을 마지막으로 나는 그대로 정신을 잃어버렸다. 우와, 우와. <laughs> 10월 27일 토요일, 선택까지 6일? 문자 수신을 알리는 핸드폰 진동에 눈을 떴다. 아침부터 누가... 몸을 일으켜 멍한 머리를 굴려보았지만 떠오르는 건 없다. 김선배? 오만호 기자? 아니면 연락 준다던 송정식 씨인가? 나는 저쪽에서 널브러진 핸드폰을 발견하고 손을 뻗었다. 대체 누가 이 시간에 문자를... 아, 선택까지 6일? 왠지 모르게 익숙한 문자가 보였다. 흐리멍덩한 머리를 흔들며 담요에서 벗어나려는데 질퍽하고 뭔가 발에 밟혔다. 나는 고개를 숙였다. 내 발치에는 토사물이 널브러져 있었다. 이건... 위액의 불쾌한 맛이 느껴질 정도로 구토를 하며 나는 어제의 일을 기억해냈다. 어제 입회자를 통해 내 머리에 강제로 처박혔던 모든 지식들이 깨어나는 것이 느껴진다. 하지만 그 지식들은 깨어나는 동시에 흐릿해지고 있었다. 나는 간신히 구토를 멈추고 입에 남아있는 더러운 맛을 물에 머금어 씻어냈다.
그리고 바로 방에 들어와 펜과 종이를 꺼내 그 지식들을 미친 듯이 휘갈기기 시작했다. 입회자라고 사탄의 대리인이라고 한다. Novena Diabolos 9일간의 성심 행사이다. 지금 이거에 참여된 상태이며 이 마을에 있는 5마리의 마물 중 한 명을 선택해야 한다. 5마리의 마물이 인간 남자에게 선택받고 기억들이 머릿속을 휘몰아치듯이 훑으며 사라진다. 뭘 써야 할지 기억나지 않는다. 머리를 한 대 쳐본다. 효과는 없다. 빌어먹을 씨. 머리를 감싸 쥐었다. 적으려 했던 단어가 기억나질 않는다. 망할 기억 좀 나라 좀! 볼펜으로 머리를 찍어버리고 싶은 충동을 참아낸다. 잠깐 숨을 쉬며 복잡한 머리를 정리한다. 천천히 진정하고 천천히 하나하나 적어보자. 나는 다시 글을 적어내리기 시작했다. 여자들 중 한 명은 인간. 9일째 인간과 함께 이 마을을 빠져나간다. 빠져나가야 한다. 내가 말하고 있는 건지 믿기지 않을 정도로 기이한 말들이 내 입을 통해 흘러나온다. 분명 내 머릿속에서 나오는 지식인데 마치 누가 옆에서 불러주는 말을 적어내려가는 느낌이다. 그 이질감을 참아내며 나는 처박힌 지식들을 죽을 힘을 다해 밖으로 끌어냈다. 미친 듯이 글을 적어내렸다. 격한 운동을 한 마냥 숨을 헐떡거리며 나는 말없이 내가 휘갈긴 종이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꿈에서 막 깨어났을 땐 정말 현실감이 넘치지만 막상 그걸 글로 정리하면 황당한 경우가 많지 않던가. 지금 내가 느끼는 감정이 딱 그러했다. 헛소리, 개소리. 내 이성은 내가 쓴 글에게 그런 잔혹한 평론을 하고 있었다. 나는 마물들에게 이 행사에 관련된 어떠한 티를 내서 좋을 게 없다. 하지만 나는 그 평론들을 무시하고 핸드폰에 내가 정리한 것들을 한자 한자 입력하기 시작했다. 와... 정리하자면 이렇다. 나는 이 행사에 말려들었다. 이 행사는 5명의 여성과 1명의 남성이 참가하며 악마를 부활시키기 위해 참가한 남성을 제물로 삼는 9일간의 성심 행사이다. 여기서 참가한 남성은 나, 즉 박중선이며 여성들은 마물이다. 여성들은 마물이다. 마물들의 목적은 노베나 딜로보스의 마지막 날 나에게 선택을 받아 마을을 함께 나가는 것이다.
그렇게 내 선택을 받은 마물은 나를 제물 삼아 악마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 본래라면 무조건 제물이 되어 죽어야 할 나지만 마물들만 참가해야 할 노베나 딜로보스에 이 상황을 전혀 모르는 인간 여성이 참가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서 노베나 딜로보스는 조금 꼬여버려 나에게 생존의 길이 생기게 되었다. 그 변호사 아니야? 노베나 딜로보스에 참가한 여성들. 현민아, 유채린, 선아리, 최시리, 한세희. 이들 중 단 한 명만이 인간 여성이며 나는 인간 여성을 찾아 마을을 무사히 빠져나가야 한다. 그 외의 룰은 이렇다. 이 행사가 끝날 때까지 그 누구도 이 마을을 빠져나갈 수도 들어올 수도 없다. 이들은 서로를 인지할 수 없으며 간섭도 불가능. 그리고 마물들은 자신들 속에 인간이 포함되어 있는지도 모른다. 인간 여성의 존재는 나와 이 패자만이 알고 있다. 이야. <laughs> 인간 여성의 존재로 인해 이 노베나 딜로보스라는 행사는 이미 망가졌다. 이건 악마로선 뼈아픈 실책이어야 하는데 이 악랄한 악마는 그것조차 자신의 유희로 삼으려는 모양이다. 미치겠군. 나는 답답해진 머리를 감싸쥐었다. 대체 내가 왜 이딴 말도 안 되는 일에. 그때 또다시 문자가 도착했다. 그리고 그제서야 기억해냈다. 지금 이 지역에선 전파가 터지질 않는다는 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도착하는 문자들은 내가 겪고 있는 비상식적인 일이 분명 꿈이나 헛소리로 치부할 것이 아님을 확인해주는 물증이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핸드폰을 들었다. 그리고 숨을 크게 들어 마시며 도착한 문자를 바라보았다. 어? 뱀파이어 현민아, 강시 유채린, 구미호 한세희, 서큐버스 선아리, 마녀 최시리? <laughs> 나는 헛웃음을 지으며 나에게 수신된 문자를 멍하니 바라보았다. 게임. 나는 이 일련의 모든 것들이 악마의 게임처럼 느껴졌다.
핸드폰의 기록을 마치고 방에 널려있는 토사물을 치우며 나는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해 고민했다. 누가 마물인지 누가 인간인지 알아내는 한편 그들에게 신뢰도를 쌓아두어야 한다. 여간 복잡한 일이 아니다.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머리를 쥐어짜고 있을 때 새로운 문자가 하나 더 도착한다. 나는 핸드폰을 꺼내들었다. 호수? 단순한 문자에 순간 당황했지만 이 문자가 무엇을 뜻하는 건지는 금방 알 수 있었다. 입회자가 처박은 지식에 의하면 이 행사에 참가한 마물들은 반드시 한 번은 어떠한 의식을 치러야 한다고 했다. 그 의식을 치러야 악마가 될 자격을 얻는다는 것이다. 의식. 그러니까 쉽게 말해 살인이다. 의식의 희생자는 주술을 통해 이 여관에 있는 괴물을 소환하고 소환된 괴물은 그 희생자를 죽여 의식을 완성한다. 그리고 이 문자는 그 의식이 어디서 일어났는지를 알려주는 문자인 듯하다. 그러고 보니 이 마을에 도착한 날에도 이런 문자가 왔었지. 돌이켜보니 명확해진다. 그 문자에 적힌 그 장소에서 바로 어제 사람이 죽었었다. 그렇다면 잠시 생각해보자. 마물들이 악마가 될 자격을 얻기 위해선 희생자가 필요하다. 그렇다면 본래 이 행사에선 5명의 희생자가 나와야 한다. 하지만 이들 중에 하나가 인간이라면 희생자는 4명만 존재할 것이고, 희생자들이 살해당한 현장에서 마물의 흔적을 찾아낸다면 어떤 마물이 저지른 일인지 추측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렇게 4개의 현장을 탐색해 범인을 추려낸다면 거기에 해당하지 않은 여성이 바로 진짜 인간이겠지. 좋아. 해야 할 일이 명확해졌다. 나는 카메라 대용으로 쓰일 핸드폰을 챙겼다. 간단한 메모를 위한 펜과 수첩도 안주머니에 쑤셔 넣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준비였다. 더 이상 대박 사건을 건졌다는 흥분감도 PD로서의 호기심도 없다. 오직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을 뿐. 나는 두근거리는 심장을 움켜쥐고 숨을 크게 내쉬었다. 빌어먹을. 가보자. 떨리는 손을 부여잡고 떨리는 다리를 주먹으로 몇 번 내리치고 쭈뼛쭈뼛 솟는 머리를 벅벅 긁은 후 나는 조심스레 밖으로 발을 옮겼다.
카운터에 들어서자 여관 주인이 언제나의 미소로 반겨준다. 그 모습에 나는 나도 모르게 발을 멈춰버렸다. 원래도 그다지 좋은 인상을 남기는 원래도 그다지 좋은 인상의 남자는 아니었지만 악마를 만난 지금으로선 좋고 나쁘고를 떠나 두렵게까지 느껴진다.
아이고, 오늘도 부지런하시네요.
예. 그래. 이 여관 주인도 분명 내가 만난 악마와 관계가 있을 것이다. 이게 입회자 아니야? 이자뿐 아니라 이 마을 사람들 중 그 누구도 내 편이 아닐 것이다. 하지만 그걸 겉으로 드러내선 안 된다. 내가 이들에게 속고 있다고 믿게 해야 한다.
뭐 바쁜 일이라도 있는 모양이죠?
네?
아, 맞다. 취재하신다고 하셨지? 그거 좀 쉬시지 않고.
능글거리는 태도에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나는 남자를 지나쳐 도망치듯 여관문을 밀었다.
취재 잘하십시오.
등 뒤에서 들려오는 남자의 말을 애써 무시하며 마을을 가로질러 문자에 적혀있던 호수까지 도착했다. 겨울 호수 특유의 차가운 모습은 이 마을의 기묘한 분위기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었다. 내 발걸음이 닿는 바닥에서 잎이 바스라지는 소리가 울려 퍼지고 그 소리는 안개에 빨려 들어가 기괴한 울음으로 화하며 사그라진다. 그런데 이런 곳에 지금 시체까지 있단 말이지. 이건 정신고문이 분명했다. 내 손의 잔근육들 사이로 시린 공포가 스며드는 것이 느껴진다. 손이 차갑게 마르더니 이내 식어버린 땀이 손바닥 전체를 뒤덮는다. 나는 크게 심호흡했다. 살기 위해선 나아갈 수밖에 없다. 나는 어딘가 있을 시체를 찾아 호수를 뒤지기 시작했다. 어느 정도 걸었을까? 호수 외곽을 막 돌아가려는 찰나 갑작스레 불쾌한 냄새가 코를 찔렀다. 끈적이는 그리고 비릿한 냄새. 나는 걸음을 멈췄다. 냄새는 저쪽 작은 선착장 쪽에서 흘러나오고 있다. 마음을 다잡고 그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그리고 그곳엔 살해 현장이다. 문자는 사실이었다. 두 번째 살인은 일어났다. 예상하고 미리 마음의 준비까지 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공포에 휩싸인 내 다리는 멋대로 풀려버렸다.
한번 경험해봐서 익숙해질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다. 오히려 이 현장을 내가 모르는 미지의 괴물이 만들었다고 생각하니 저번에 수십 배가 넘는 공포가 밀물처럼 몰아쳤다. 이건 미친 짓이야. 어젠 내가 어떻게 된 거였나? 이런 짓거리를 태어나게 하는 놈들 사이에서 뭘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건데 다음에 내가 저꼴이 되지 말라는 보장이 있어? 악마의 말에 실컷 놀아나다가 죽으면 누구한테 호소하지? 애초에 왜 이런 미친 짓이 날 끌어들인 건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는 그냥 특종 하나를 잡으려던 것뿐이었는데 그게 그렇게도 잘못이야? 이 미친 마을 개자식들이 서로 배때기를 파헤치든 모가지를 꺾어 놓든 왜 그 또라이에 나를 왜? 나갈 거다. 애초에 들어오면 안 되었다. 자동차가 말을 안 듣고 안개가 어쩌고 자시고 그냥 지나쳤어야 했는데 빌어먹을, 빌어먹을, 빌어먹을! 왜 도대체 내가 왜 이따위 이래! 젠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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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기지 않은 속도로 여기까지 달려왔다. 마을을 빠져나오자 조금 마음이 놓여 나는 잠시 서서 숨을 골랐다. 그러고 보면 이 마을에 들어온 첫날 나는 저 을씨년스러운 나무를 보며 섬뜩한 느낌을 받았었다. 어쩌면 그때는 돌이킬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대로 몸을 돌려 다시 내 차로 갈 수 있었을지도. 그렇게 생각하자 급작스럽게 짜증이 솟구친다. 이 망할 장난질이 끝날 때까지 여기서 나갈 수 없다고? 웃기지 마. 시키는 대로 놀아나진 않겠어. 나는 속으로 그렇게 외치며 앞으로 걷기 시작했다. 안개를 헤치며 나아간다. 걸으면 걸을수록 답답해지는 느낌이다. 나는 잠시 멈춰서서 몸을 숙인 채 숨을 고른다. 뛰지도 않고 그냥 걷기만 하는데도 오히려 달릴 때보다 더 숨을 쉬기가 어렵다. 잠시 그렇게 있다가 나는 다시 허리를 세우고 걸었다. 분명히 조금만 더 가면 내 차가 보일 것이다. 그러니까 저쪽쯤에... 어? 나는 그대로 몸이 굳어버렸다.
분명 나는 정면으로만 걸었는데 어느덧 나는 기분 나쁜 나무가 있는 쪽으로 돌아와 버렸다. 눈을 비비며 주변을 살폈다. 착각한 것도 아니고 잘못 본 것도 아니다. 나는 내가 출발했던 장소에 그대로 돌아와 버렸다. 뭔데 도대체? 내가 중간에 나도 모르게 몸을 돌린 것일까? 아니면 이 길이 둥글게 이어져 버리기라도 한 것인가? 모르겠다. 그저 너무나도 당연한 자연현상처럼 내 몸이 이 장소를 빙 돌아버렸다. 나는 다시 한번 정면을 향해 걸었다. 이번엔 몇 걸음 걸을 때마다 뒤를 돌아보았다. 소망 언덕마을로 향하는 길은 분명히 멀어지고 있다. 내 발걸음 역시 똑바로 앞을 향하고 있다. 좋아. 이번에야말로 제대로. <laughs> 하지만 어느새 내 발은 다시 그 나무 앞을 걷고 있었다. 망할. 나는 멍하니 서 있었다. 머릿속으로 악마의 비웃음소리가 들리는 듯한 착각이 든다. 나는 이를 부드득 갈며 다시 몸을 돌려 안개 속으로 걸어 들어간다. <laughs> 이런 개 같은! 나는 미친 듯이 그 재수없는 나무를 걷어찼다. 걷어차고 또 걷어차고 다시 힘주어 걷어차다가 미끄러져 넘어진다. 망할. 발목이 시큰하니 아프다. 숨을 몰아쉬며 다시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도저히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되질 않지만 악마니 괴물이니 온갖 비현실적인 것들은 이미 겪은 입장이니 인정할 수밖에 없다. 결국 이 안개도 내가 겪은 일들의 연장일 거다. 하지만 그렇다면 평범한 사람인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건가? 나는 악마의 말을 천천히 되뇌었다. 악마는 나에게 몇 가지 룰을 제시했다. 그리고 그 룰에 따르면 살아나갈 수 있음을 알려주었다. 그건 반대로 말하면 그 룰 말고는 다른 길은 아예 없다는 뜻이리라. 그래. 나는 침통한 표정으로 마을 쪽으로 고개를 돌렸다. 그 방법밖에 없다. 이거지. 나는 천천히 몸을 움직였다. 도저히 움직일 것 같지 않은 몸이 용케 움직인다.
살고 싶다. 이렇게 허망하게 죽기 싫다. 그렇다면 내가 해야 할 일은 자명했다. 헛되게 시간을 낭비하고 다시 현장으로 돌아온 나는 오히려 아까보다 훨씬 차분해져 있었다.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현실이라는 것을 나 스스로가 받아들이고 있는 탓일까? 나는 크게 한숨을 쉰 후 살해 현장을 둘러보았다. 저번 현장에선 보이지 않던 것들이 확실히 보인다. 이건 단순히 사람을 살해한 현장이 아니다. 악마를 믿는 미친 인간이 괴물을 불러내 자신을 제물로 바친, 당장 며칠 전에 나였으면 믿지조차 못할 광기의 현장. 하지만 거기에 대한 공포보다는 이 상황에 강제로 들이밀어진 데에 대한 분노가, 아니 어쩌면 체념에 가까운 새로운 감정이 더 커져버렸다. 피할 수 없으면 즐기라는 말이 잠시 떠올랐지만 헛웃음과 함께 지워버린다. 그냥 좀 더 단순하게 생각하자. 나는 천천히 핸드폰을 꺼내 폰 카메라를 작동시켰다. 그 어떤 정보나 흔적도 놓치지 말자. 그리고 살아남자. 와, 마음을 다잡은 나는 사건 현장에 조금씩 접근하기 시작했다.